플라스틱 폐기물 오염은 걷잡을 수 없이 많이 증폭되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 해양에 떨고 떠돌고 있는 플라스틱 폐기물만 일억 톤이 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하는데요. 올바른 분리배출 그리고 재활용을 실천하고 플라스틱 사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우리 함께 찾아보도록 합시다. 근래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동도 많지 않고 또 그 돌아다니는 게 자유롭지 않다 보니까 늘어난 것들이 하나 있는데요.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? 뭘 것 같아요? 음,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 스트레스 아닐까요? <laughs> 스트레스도 많이 늘어났지만 제일 많이 늘어난 거는 쓰레기라고 합니다. 이동의 제약이 있다 보니까 어, 쓰레기가 아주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데요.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다던가 아니면 택배 양도 많이 늘어났다고 한 거 알고 계시죠? 그러면서 증가된 게 바로 쓰레기입니다. 자, 쓰레기 중에서도 오늘은 특히 이 플라스틱 쓰레기에 대한 거를 어떻게 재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고 이 플라스틱을 가지고 재미있는 놀이나 또 실생활에 유용, 유용한 물건을 함께 만들어 보면서 어, 쓰레기를 줄여보는 방법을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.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어, 대신해서 이 플라스틱 용기나 아니면 페트병을 대신한 텀블러를 이용한다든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용기를 가지고 가서 물건을 받아온다던가 뭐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. 플라스틱을 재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플라스틱 페트병 있죠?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플라스틱 페트병으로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우선 플라스틱 페트병을 자르거나 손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손 조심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말고요. 저는 손 보호 차원에서 장갑을 좀 끼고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위험한 칼이나 가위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아니면 보호할 수 있는 장갑이나 물건들을 활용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 페트병에 붙어있는 비닐 포장을 좀 떼어 볼게요.
보시면 이쪽 입구 부분을 사용할 거고, 또 여기는 나머지는 나중에 사용할 거고, 이 부분 중간 부분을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잘라줄 건데요. 칼 사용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옆으로 비스듬히 해서 살짝 누른 다음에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조금만 이렇게 자르고 나서 칼은 위험하기 때문에 가위로 이렇게 나머지 부분을 자르는 게 조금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자르고 나면 가위로 좀 여기 마무리를 깨끗하게, 자, 이렇게 자른 페트병을 어디서 사용할 거냐면요. 우리 주방에서 혹시 이렇게 설탕이나 뭐 조미료 같은 게 포장이 잘 안 돼 있어서 지퍼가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불편하게 사용했는데요. 이 페트병을 활용해서 고무줄로 단단히 묶어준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게 되면 사용할 때도 매우 편리하고 쏟아지지도 않고 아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어디 접시에다가 한번 따라 볼까요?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자, 그리고 남은 조미료도 이렇게 뚜껑까지 딱 채워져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아까 반쪽 자른 이 부분은 역시 마무리도 이 부분을 조금 잘라줄 거예요. 한 이렇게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로 잘라주시고요. 여기에 이제 주변에 이렇게 까칠까칠한 부분이 있으니까 예쁘게 테이프를 붙여서 마무리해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테두리에 모두 양면 테이프로, 어, 이렇게 리본 같은 걸로 마무리를 해보았는데요. 이렇게 깔끔하게 된, 과연 근데 이게 무엇일까요? 이것은 우리가 두루마리 휴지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. 이 두루마리 휴지도 아껴 쓰기 위해서 이렇게 딱 잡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휴지를 한 장씩 한 장씩 빼서 쓸 수 있게 고정해서 사용하는 고정 틀로 사용하면 됩니다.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페트병을 이용해서 또 만들어 볼게요. 이번에 만들 것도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. 자, 바로 이번에 만들 것은, 어, 콘센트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 장비입니다. 그래서 집에 이렇게 멀티탭 같은 거 있죠. 이 멀티탭을 보관하는 거를 만들 건데요. 이 멀티탭을 사이즈를 먼저 집에 있는 거를 보고서 거기에 맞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콘센트에 전기를 꽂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홈을 내줄 건데요. 한 두 마디, 두 마디 정도, 두 마디 정도로, 한 마디, 두 마디 정도로 홈을 내주면 됩니다. 전선만 통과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할 필요는 없고요. 표시를 하고 역시나 가위로 완전히 끝에까지 다 자르지 않고, 어, 일 센티미터 정도는 놔두고 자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끝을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벌써 다 완성이 되었는데요.
또 아니면 네임펜 같은 사인펜으로 뭐 위험, 그게 다 벌써 완성이 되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콘센트를 보호할 수 있는 곳을 그 함을 만들었는데요. 이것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곳이 좋은 곳이 베란다라든가 아니면 다른 곳에 그래서 전선을 꼽아도 될 수 있게 구멍을 홈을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. 어, 집에 있는 사인펜이나 색연필 뭐든 좋고요. 페트병을 가지고 같이 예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. 먼저 흰 도화지도 괜찮고 나무 모양을 그려준 다음에 물감을 이용해서 이렇게 도장을 찍어줄 건데요. 음, 이거는 조금 큰 모양인데요. 이렇게 꽃 모양처럼 또 이런 병 뚜껑도 플라스틱 뚜껑 같은 걸로 도장을 찍듯이 사용해서 이렇게 다양한 색깔로 무늬를, 이 면도 굉장히 다양한 모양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페트병을 가지고 본인만의 그림을 완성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플라스틱 페트병으로 홀로그램 놀이를 해볼까요? 아주 간단한데요. 그만큼 또 약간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만들어야 되고요. 조금 어렵기 때문에 어른들과 함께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입구 부분, 플라스틱의 입구 부분이 아주 좁잖아요. 이 좁은 부분을 활용해서 홀로그램 영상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 앞부분, 입구 부분에서 가까운 이 부분을 먼저 칼로 자르겠습니다. 여기 부분은 매우 딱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부모님 또는 어른들에게 부탁을 해서 자르도록 합시다.
그리고 입구 부분에서 시작해서 벌어지는 부분까지, 이 부분까지를 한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정도 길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잘라주시고 역시 마무리를 또 깔끔하게 가위로 해봅시다. 입구 부분을 자를 때는 매우 딱딱해서 어른들도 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반드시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이 자른 부분을 이제 접어줄 거예요. 이 접을 때도 조금은 힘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네모난 틀이 완성되는데요. 자, 이걸 가지고 이제 홀로그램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튜브에서 홀로그램 비디오를 틀고 홀로그램을 감상해 보도록 하죠.